저는 중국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며 그들의 마음속에 한국 문화가 어떻게 스며드는지 관찰해 왔습니다. 오늘은 한 드라마가 무뚝뚝한 중국 법학과 교수의 마음을 어떻게 열었는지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왕리민 교수는 베이징 법과대학에서 삼십 년 가까이 헌법학을 가르쳐온 존경받는 학자였습니다. 오십이 세의 그는 법정과 책으로 가득 찬 아파트에서 홀로 살고 있었죠. 그날도 리민 교수는 논문을 검토하며 조용한 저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들렸어요. 문을 열자 이십팔 세 딸 왕 메이가 서 있었습니다. 육 년 만에 방문이었어요. 메이는 미국 뉴욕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었죠. 아버지, 오랜만이에요. 메이의 인사에 리민은 굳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왜 왔니? 단 두 마디였지만 그 말에 담긴 육 년의 시간이 느껴졌어요. 메이는 웃으려 했지만 입꼬리만 올라갔습니다. 잠시 쉬고 싶어서요. 회사도 그만두고. 그래. 리민은 더 이상의 말없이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메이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더 차가운 환영이었죠. 집안은 육 년 전 그대로였습니다. 빼곡한 법률서적들, 오래된 가죽 소파, 벽에 걸린 대학 졸업식 사진. 그 사진 속에서 메이의 어머니가 미소 짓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집안의 온기도 함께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저녁 식사는 침묵 속에서 진행됐어요. 젓가락 놓는 소리만 들렸죠. 메이는 아버지의 굳은 표정을 바라봤습니다. 예전보다 주름이 더 깊어졌고 머리카락은 완전히 하얘졌어요. 리민은 식사를 마치자마자 내일 일찍 수업이 있다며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메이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어요. 육 년이 지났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아버지와 자신 사이에는 여전히 법전만큼 두꺼운 벽이 서 있었죠. 그날 밤 메이는 어린 시절 자신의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여기 오길 잘한 걸까? 다음 날 메이는 작은 방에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한국 드라마 밥 다 됐다 어멍의 새 에피소드가 올라왔더군요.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이 드라마는 메이에게 위로가 됐습니다. 뉴욕 생활의 스트레스, 이직의 실패, 그리고 정체성의 혼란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시간이었죠. 화면 속에서는 아들이 서울로 떠나기 전날 어머니가 밤새 음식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주름진 손으로 정성껏 김치를 싸고 된장국을 끓이고 밥을 하는 모습이 참 정겹게 느껴졌습니다. 아들 밥 다 됐다. 어멍이 내 좋아하는 거 다 했다. 그 말과 함께 눈물 흘리는 어머니의 모습에 메이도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방문이 열렸어요. 리민이 책을 들고 서 있었죠. 메이의 눈물을 본 리민은 잠깐 당황했지만 이내 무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한국 드라마냐? 그런 감상적인 것에 시간 낭비하지 마라. 메이는 얼른 눈물을 닦았습니다. 재미있어서요.
이 드라마는 가족 이야기라 더 공감돼요. 리민은 코웃음을 치며 나갔어요. 현실적인 문제에 집중해라. 직장은 어떻게 할 건지, 앞으로 계획은 뭔지. 그게 더 중요하다. 메이는 그 말에 상처받았지만 이해했습니다. 아버지에게 감정 표현은 언제나 비합리적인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녁에 메이가 거실에서 드라마를 볼 때 서재에서 나온 리민의 시선이 티비로 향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고향을 떠나는 아들에게 밥은 제때 먹어라라고 말하는 어머니의 장면에서 리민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리민은 마치 우연인 것처럼 거실을 지나가며 티비를 흘끔흘끔 보았습니다. 메이는 아버지가 보지 않게 미소를 감췄습니다. 엄격한 교수의 마음에 작은 파문이 일었죠. 아마도 드라마 속 어머니의 모습이 돌아가신 메이의 어머니를 떠올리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메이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아버지도 외로운 걸까? 그동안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질문이었습니다. 법과 논리만을 따르는 아버지가 감정에 호소하는 드라마에 관심을 보이다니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요. 며칠 후 아침 리민과 메이는 조용히 식사 중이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베이징의 스모그가 도시를 뒤덮고 있었어요. 갑자기 리민이 입을 열었어요. 그 어멍이라는 드라마. 그 아들이 참 현명하지 못하더라. 어머니의 심정도 이해하지 못하고. 메이는 젓가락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아버지가 드라마 이야기를 꺼내다니. 아버지, 드라마 보셨어요? 리민은 화들짝 놀라며 차를 들이켰어요. 귀까지 붉어졌습니다. 아니, 그게 지나가다 본 거다. 우연히. 메이는 웃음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네, 우연이요. 그 아들이 서울에서 성공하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리민은 목을 가다듬었어요. 그래도 어머니에게 연락 한 번 제대로 하지 않는 건 불효다. 동양의 전통적 가치관에서는. 메이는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드라마 내용에 진지하게 반응하다니. 다음 화에서는 아들이 잘못을 깨닫고 고향으로 돌아온다고 예고가 나왔어요. 리민은 무심한 척 그래 라고 대답했지만 눈빛에 관심이 묻어났어요. 어떤 법적 딜레마가 나오나? 상속 문제라도? 메이는 웃었습니다. 아버지, 이건 가족 드라마예요. 법적 문제가 아니라 정서적 화해에 관한 이야기죠. 리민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흠, 그렇군. 다음 날부터 메이가 드라마 시간에 거실에 가면 리민이 이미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엔 뉴스를 보고 있었다고 변명했지만 점점 드라마를 함께 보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어요. 리민은 안경을 쓰고 팔짱을 끼고 있었지만 눈은 화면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광고 시간에 리민이 물었습니다.
저 어머니는 왜 그렇게 아들을 보내면서도 웃는 거냐? 논리적이지 않군. 메이는 따뜻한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보내는 사람이 울면 떠나는 사람이 마음 아프잖아요. 모든 것이 논리로 설명되지는 않아요, 아버지. 리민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눈에 어떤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옛 기억이었을까요? 아니면 후회? 드라마가 끝나고 리민은 일어나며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화는 언제 나오나? 메이는 웃으며 내일 같은 시간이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드라마를 통해 둘 사이에 작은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메이는 느꼈어요. 아버지의 마음속에 무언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요. 드라마 십 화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평생 엄격했던 아버지가 아들에게 고백했죠. 난 좋은 아비가 아니었지. 말하지 못했던 게 많구나. 내가 떠난 후에야 깨달았다. 이 장면에서 리미는 갑자기 일어나 베란다로 나갔어요. 손이 조금 떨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메이는 아버지의 모습이 이상해 따라 나섰습니다. 베란다에서 베이징 밤하늘을 바라보는 리민의 등이 작게 보였죠. 어깨가 무겁게 처져 있었어요. 아버지 괜찮으세요? 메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리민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잠시 생각할 것이 있어서. 들어가자. 그날 밤 화장실에 가려던 메이는 서재에 불이 켜진 걸 봤어요. 시계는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메이는 조용히 서재 문 앞에서 들여다봤어요. 리민은 오래된 사진첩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메이의 할아버지 사진이었죠. 메이는 할아버지를 거의 기억하지 못했어요. 다섯 살 때 돌아가셨으니까요. 아버지. 메이가 불렀습니다. 리민은 놀라 사진첩을 덮으려다 그대로 두었어요. 한동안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리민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도 어렸을 때는 너처럼 감성적이었다. 그러나 내 할아버지. 그분은 엄격하셨지. 처음으로 리민이 자신의 아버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메이는 조용히 옆에 앉았어요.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어요? 말보다 원칙을 중시하셨지. 나처럼.
Снижение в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пятом.
리민은 안경을 벗고 눈을 문질렀습니다. 새벽 오 시에 일어나 공부하라고 하셨고 구십구 점을 받아오면 왜 백 점이 아니냐고 물으셨어. 메이는 아버지의 손을 바라봤어요. 책을 많이 넘긴 흔적이 남은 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도 저에게 엄격하셨던 거예요. 리민은 메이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 슬픔이 어려 있었어요. 사람은 자신이 받은 교육을 전달하게 된다. 법칙과도 같지. 그 짧은 대화 속에 리민의 오랜 상처가 묻어 있었습니다. 메이는 처음으로 아버지의 삶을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엄격함 뒤에 숨겨진 어린 시절의 아픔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왜 하필 법학을 선택하셨어요? 메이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리민은 쓴웃음을 지었어요. 법은 명확하다. 감정이 개입할 여지가 없지. 그게 안전하게 느껴졌다. 메이는 아버지의 말에서 깊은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는 감정이 두려워 법의 세계로 도피한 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날 메이는 서재의 오래된 책장을 정리하다 낡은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노란색으로 변한 종이에 리민의 젊은 시절 필체였어요. 주소도 없는 미발송 편지였죠. 편지에는 날짜만 적혀 있었습니다. 이십팔 년 전 메이가 태어난 날이었어요. 오늘 딸이 태어났다. 작고 빨간 그 아이를 보는데 두려움이 밀려왔다. 나는 아버지와 달리 좋은 아비가 될 수 있을까? 그 작은 손가락을 잡았을 때 가슴이 떨렸다. 내가 지켜야 할 작은 생명이 생겼다. 아버지, 당신은 나를 키울 때 이런 감정을 느껴보았습니까? 아니면 그저 책임이었습니까? 메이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엄격하고 이성적이던 아버지의 마음속에도 이런 감정이 있었다니. 너무나 솔직하고 아픈 고백이었어요. 메이는 물기 어린 눈으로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이런 감정을 가진 사람이 왜 평생 딸에게 마음을 열지 못했을까요? 편지를 다시 넣어두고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저녁 드라마를 보는 동안 메이는 자꾸 편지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리민도 평소보다 조용했어요. 드라마 속 아버지가 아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하는 장면에서 리민의 손은 무릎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드라마를 보고 잠자리에 든 메이는 부엌에서 나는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시계는 새벽 일 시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부엌에 가보니 리민이 차를 끓이고 있었죠. 주전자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뭐 하세요? 리민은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잠이 안 와서. 차 한잔 할래? 메이는 놀랐어요. 아버지가 자신에게 이렇게 다정하게 말을 건 건 언제 이후였을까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으로 기억이 갔습니다. 메이는 말없이 식탁에 앉았어요. 리민은 차를 두 잔에 나눠 담았습니다. 용정차였어요. 어머니가 좋아하던. 내 어머니는 이 차를 좋아했다. 향이 은은하다고. 메이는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거의 처음이었으니까요. 어머니 생각이 나셨어요? 리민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드라마를 보니 그녀가 생각났다. 너와 비슷한 나이였을 때 너를 키우면서. 둘은 말없이 차를 마셨습니다. 따뜻한 차가 메이의 마음까지 데웠어요. 창문 너머로 베이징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그 조용한 시간 속에서 메이는 아버지와의 거리가 조금 좁혀지는 것을 느꼈어요. 맛있어요, 아버지. 메이가 말했습니다. 리민은 웃지 않았지만 눈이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 차 한 잔 정도야. 그 말 속에 감춰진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드라마 마지막 회 방영일이었습니다. 메이와 리민은 함께 티비 앞에 앉았어요. 이제는 어색함 없이 나란히 앉을 수 있게 되었죠. 드라마 속 아들이 오랜 시간 후 고향에 돌아왔어요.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집은 예전 그대로였지만 사람은 변해 있었습니다. 집에는 아버지만 홀로 남아 있었죠. 어머니는요? 아들이 물었어요. 돌아가셨다. 내가 떠난 후 삼 년이나 기다리셨는데. 아버지의 말에 아들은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늦게 돌아온 후회가 그의 얼굴에 깊게 패여 있었어요. 아들은 어머니의 방에 들어가 그녀의 옷가지를 만지며 흐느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부엌에서 소리쳤어요. 밥 먹어라. 아들이 부엌으로 가자 정성스럽게 차려진 밥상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해주던 음식들이었어요. 아버지가 음식을 내왔습니다. 밥 다 됐다. 어멍 대신 내가 차렸어. 이 장면에서 리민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메이는 놀라 아버지를 바라봤지만 리민은 얼른 안경을 벗어 닦았어요. 드라마는 계속되었지만 메이의 마음은 아버지에게 향했습니다. 평생 감정을 억제하며 살아온 법학 교수가 드라마에 눈물을 흘리다니 믿기 어려운 광경이었죠. 드라마는 아버지와 아들이 화해하는 장면으로 끝났습니다. 아들이 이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말하자 아버지는 내 인생이니 내가 결정해라라고 했죠. 그러면서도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툴게 포옹했어요. 평생 쌓인 오해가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드라마가 끝나고 리민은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천천히 일어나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메이는 아버지를 그냥 두기로 했어요. 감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을 테니까요. 한 시간 후 메이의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리민이 서류 한 장과 차 한 잔을 들고 서 있었어요. 들어가도 되겠나? 리민이 물었습니다. 평소와 달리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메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리민은 의자에 앉아 차를 내밀었어요. 내가 좋아하던 재스민 차다. 메이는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취향을 기억하고 있다니. 고마워요, 아버지. 리민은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편지였어요. 나는 글로 표현하는 게 더 편하다. 메이는 편지를 펼쳤습니다. 메이에게. 법학을 평생 연구했지만 가장 중요한 법칙을 놓치고 살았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법칙이다. 조건 없이 표현하며 때로는 비논리적으로 사랑하는 법. 내 어머니는 그 법칙을 알고 있었다. 나는 이론만 알았을 뿐 실천하지 못했다. 너의 성장을 지켜보며 비평가가 되었지 지지자가 되지 못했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삼십 년의 학문 인생에서 배운 것보다 이 한국 드라마에서 더 많은 가르침을 받았구나. 마이너스 아버지로부터. 메이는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리민도 안경을 벗고 눈을 닦았어요. 아버지.
드라마처럼 멋진 말은 못하지만 리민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메이는 아버지에게 다가가 안았어요. 처음에는 리민이 굳었지만 이내 딸을 감싸 안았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와 딸은 서로를 껴안았어요. 오랜 시간 쌓였던 벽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평생 감정을 억제하며 살아온 법학 교수의 어깨가 떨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괜찮아요, 아버지. 저도 미안해요. 메이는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그렇게 서로를 안고 있었어요. 그 후 리민과 메이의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리민은 매일 저녁 메이와 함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리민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오늘은 무슨 드라마 볼까? 라고 묻기도 했죠. 한국 드라마를 찾아보며 이 드라마의 법률적 배경이 흥미롭구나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함께 밥을 먹는 시간도 늘었습니다. 리민은 더 이상 식사 후 바로 서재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메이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죠. 대화의 주제는 주로 드라마였지만 점점 메이의 뉴욕 생활, 디자인 작업, 그리고 미래 계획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대학 동료들이 리민의 변화를 눈치채고 물었습니다. 요즘 수업 스타일이 달라졌네. 학생들에게 더 너그러워진 것 같아. 리민은 쑥스러운 듯 대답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니 가르침에도 감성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네. 논리만으로는 부족해. 동료 교수는 놀란 표정으로 리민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법학부의 엄격한 황 교수가 감성을 이야기하다니 세상이 변했군. 리민은 그 말에 부끄러워했지만 부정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그의 수업 방식이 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히 법 조항을 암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법 뒤에 있는 인간의 이야기를 함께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주말이면 리민은 부엌에서 요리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요리책을 보며 서툴게 만든 음식을 메이에게 내밀며 맛없으면 말해라라고 했죠. 소금이 많이 들어간 요리였지만 메이는 행복하게 먹었습니다. 그 말 속에서 메이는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어요. 어느 날 메이가 베란다에서 스케치를 하고 있을 때 리민이 다가와 물었어요. 내 어머니가 좋아하던 꽃, 무슨 꽃이었더라? 메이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목련이요. 하얀 목련. 리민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 날 메이가 일어나 보니 베란다에 작은 화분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직 꽃은 피지 않았지만 목련 나무였어요. 리민은 아침부터 화분 주변을 정리하고 있었죠. 한 번은 리민이 물었어요. 이제 뉴욕으로 돌아갈 생각이냐? 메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아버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그리고 베이징에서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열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리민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말없는 동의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였어요. 아버지는 딸의 밝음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았고, 딸은 아버지의 지혜 속에서 새로운 방향을 찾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리민은 대학에서 특별 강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제는 법과 인간성이었어요. 그는 서재에서 밤늦게까지 원고를 쓰고 있었죠. 메이는 간식을 들고 서재를 노크했습니다. 아버지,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간식 좀 드세요. 리민은 안경을 벗고 고개를 들었어요. 고맙다. 들어와라. 메이는 서재를 둘러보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법률서적 대신 한국 드라마 대본집과 문화 관련 책들이 놓여 있었어요. 특별 강연 준비하시나 봐요. 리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법의 조항만 가르쳤지 법 뒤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소홀히 했어. 이제는 달라질 때가 됐다고 생각해. 메이는 놀랐어요. 한국 드라마가 영향을 준 건가요? 그렇다. 리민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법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인데 나는 그 사실을 잊고 살았다. 밥 다 됐다 어멍을 보면서 깨달았지. 가장 단순한 진리는 가끔 가장 멀리서 온다. 메이는 미소 지었습니다. 강연 들으러 갈게요. 제 친구들도 데려가도 될까요? 리민은 웃음 지었어요. 물론이지. 많이 와주면 좋겠다. 강연 당일 대학 강당은 학생들로 가득 찼습니다. 항상 엄격하고 무서운 한 교수의 특별 강연이라니 모두 호기심을 감추지 못했어요. 메이는 제일 앞자리에 앉아 아버지를 응원했습니다. 리민은 단상에 올라 목을 가다듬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법학을 넘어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법 조항 뒤에 숨겨진 인간의 이야기, 그리고 제가 최근 깨달은 인생의 진리에 대해서요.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자란 어린 시절, 감정을 억누르며 살아온 삶, 그리고 한 한국 드라마를 통해 깨달은 새로운 시각까지. 리민의 이야기는 솔직하고 따뜻했어요. 학생들은 처음 보는 교수의 모습에 놀라워했습니다. 법은 정의를 실현하는 도구지만 정의는 결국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책 속에만 머물러서는 진정한 법의 정신을 깨달을 수 없어요. 리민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법전을 읽으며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주세요. 강연이 끝나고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학생들은 줄을 서서 질문을 했고 리민은 진심 어린 답변을 해주었어요. 메이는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그날 저녁 리민과 메이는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오늘 아버지 정말 멋있었어요. 리민은 쑥스러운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늦게나마 깨달은 것뿐이야. 한국 드라마 한 편이 엄격한 중국 법학 교수의 마음을 열었고 오래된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가끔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우리 삶의 빛을 비추기도 하는 법이죠. 지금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떠신가요? 오랜만에 연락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때로는 작은 드라마 한 편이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기도 합니다. 밥 다 됐다 어멍처럼 말이죠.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어쩌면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가 다음 주인공이 될지도 모르니까요.